안녕하세요. 맥킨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창사이래 최대 위기인 한스바이오메드 오스템임플란트가 과연 인수할까요? 이 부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키움증권 기준으로 현황부터 회사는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년 전에 당기순이익과 현재 주가를 비교하는 아, trailing 피이알과 일 년 뒤 예상되는 당기순이익과 현재 주가를 비교하는 포워드 십엠 피알이 지금 수치가 없다는 말은 실적이 좀 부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배당 수익률 같은 경우도 존재하지 않고 외국인 보유 비중은 한 사 점 팔칠 퍼센트, 주주현황에서 황호찬 외 이인이 이십칠 점 사삼 퍼센트니까 지배구조는 나름 좀 안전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올해 삼월 기준으로 운용사별 보유 현황은 한국투자신탁, 케이비자산운용 여기가 물량이 있습니다. 아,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설립해서 이천구 년도에 이제 코스닥에 들어왔는데요. 그 전까지 이제 수입에 의존했던 인체 동종 피부를 카이스트하고 뭐 한 삼 년 가까이 기술 개발해가지고 세계에서 두 번째로 이제 상용화에 성공하면서, 에, 기술력이 좀 뛰어나다. 뭐 매출액 대비해서 거의 한 이십 퍼센트를 알앤디 비용으로 써왔던 회사라고 봐야 되겠죠. 자, 숫자상으로 나오는 부분들 한번 살펴봐 드리면 올해 삼월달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십칠 점 오 퍼센트 줄었습니다. 영업이익은 작년부터 지금 적자 전환인 상태고요. 당기순이익도 지금 적자 상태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재무상태표는 작년 연말부터 아, 이제 유동성 확보를 좀 해서 올해 삼월달 기준으로 보면 유동금융자산과 현금, 현금성 자산이 합하면 한 사백억대 정도 넘게 보유를 하고 있고요. 이익잉여금은 사백사십억대까지 누적으로 올라갔다가 지만 절반 정도 이하로 좀 내려갔죠. 그만큼 좀 위기 상황이라고 봐야 되겠죠. 아, 현금 흐름표에 보시게 되면 영업활동으로 보면 올해 아, 일 분기가 지금 적자였고요. 돈이 지금 안 들어왔다는 소리죠. 투자활동에서도 보면 아, 돈은 이제 계속 나가는데 이 부분들을 지금 재무활동으로 어, 케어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안정성 비율은 이제 재무적인 어떤 부분들을 좀 조달을 했기 때문에 유동 비율이라든지 뭐 부채 비율, 부채 비율은 좀 올라갔죠. 백십사 퍼센트 유보율이 있는데 지금 이자 보상 비율은 영업이익이 지금 안 나오다 보니까 지금 이제 관련 사항이 없고요. 알오이 같은 경우도 평상시 한 십 퍼센트 가까이 좀 우량하게 하다가 지금 이 년차 지금 급격하게 지금 나빠져 있는 상태죠. 그러다 보니까 주가도 올 초에 만원대 초반까지 빠졌다가 지금 반등을 한 상태라 봐야 되겠죠. 그래서 작년 십이월 일일에 그간의 황호찬 대표이사가요, 지금, 어, 대표를 사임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칠월 말에 또 이제 각자 대표도 이제 사임을 하셨죠. 미상환 전환사차, 전환사채 관련되는 부분이 삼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 아, 백육십칠만 주 정도가 이 만 천구백육십육 원에 나올 수 있는데 이게 올해 연말 정도 되면 나올 수 있습니다. 에, overhang 이슈가 나름 있죠. 백만 주 이상이니까.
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황호찬 외에 이인이 이제 지분을 갖고 있을 때 여기가 최근에 주가가 빠지면서도 지분을 좀 늘렸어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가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제 코스닥협회 부회장까지 했으니까 최근에 이제 뭐 상황들이 상당히 좀 충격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주가 하락뿐만 아니라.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가 이제 석사 과정을 마치기 전에 이제 진흥기업에 어, 들어가서 사우디 쪽에 이제 근무하면서 대학교 때 이분이 이제 전자공학인데 대학원은 이제 어, 생체 뭐 공학 관련되는 부분이 있다 해서 이제 의무실에 이제 뭐 배정이 되어서 하다가 그 당시 뭐 그 찰과상 같은 거 뭐 처방하면서 흉터 관련되는 부분에 관심을 가졌다고 해요. 그 뒤에 이제 일본의 미츠이 물산에 한 칠 년 정도 공부하면서 사업을 어떻게 하는지를 조금 이제 배웠다고 하고, 그래서 이제 흉터 관련되는 기술을 조금 이제 미국 쪽에서 배워서 국내에서 사업을 일으켜서 지금까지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어, 이게 작년 십일월 달이거든요. 영업정지 관련되는 부분이, 아, 실리콘 겔 관련되는 가슴제, 뭐, 이 보형물 관련되는 부분에서 판매 중지, 회수 관련되는, 요게, 어, 전년도 대비해서 매출액 규모가 거의 삼십 퍼센트, 거의 메인입니다, 사실은. 예, 이 실리콘 겔, 그 가슴 보형물 관련되는 부분이 거의 메인인데 이게 판매가 중지되고 회수 명령이 떨어졌는데 이천십오 년도에 이제, 어, 허가를 덕했기 때문에요. 그 허가사항과 다른 이제 원료를 사용해서 부적합한 이제 부분에 생산을 했다. 그래서 칠만여 개가 의료기관에 공급됐기 때문에 요거 회수하는데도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이런 상황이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악재가 사실 뭐 터진 상태고, 그리고 이어져서 이 식약청이 행정처분까지 했습니다. 예, 생산 중단이죠. 예, 대전식품의약청에서 어, 어, 의약품안정청에서 올해 일월 십사일부터 칠월 십삼일까지 전 제조 업무를 육 개월간 정지를 했어요. 그리고, 어, 일부 품목은 칠 개월 십오 일 보름 정도 더해가지고 팔월 이십팔일. 그래서, 어, 생산 재개 일자가 칠 개월 십오 일에 해당되는, 어, 날짜는 이제 팔월 이십팔일이고요. 그 다음에 육 개월 정지 품목에 대해서는 재개가 칠월 십삼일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니까 팔월 이십팔일에 생산 재개 일자는 그런 어떤 개념이고, 그 다음에 제조 업무 정지에 이제 가름한 가짐, 가징, 가징금제 부과액이 한 팔억 정도 되는 부분들도 있었다. 그래서 계속 이제 악재들이 작년 연말부터 계속 이제 나온 거죠. 올해 초까지. 그리고 보시게 되면 소송도 제기되었습니다. 요게 이제, 어, 십이월 삼십일에서 확인 일자가 이제 일월 달에 나왔던 부분인데, 보통 이제 의약물이라든지 의료기기 관련되는 부분이 소송이 나오게 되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좀 복잡해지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어, 신청인이, 원고 신청인이 사천 명이니까 뭐 집단 소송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천 명, 천만 원 정도로 하더라도 요게 합치면 한 사백억 정도 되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이제 있으니까 회사가 이제 긴급적으로 뭐 전환사채도 발행하고 이런 상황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어, 대표가 이제 그만두고 이제 각자 대표로 갔다가 이분도 지금 사임을 한 상태. 상당히 좀 회사 내부적으로는 좀 복잡해지는 어떤 흐름들이 어, 그간에 펼쳐졌죠. 주가도 빠졌고. 그 이 회사의 이제 아이알 자료에 있는 내용들을 조금 이제 살펴보면 좀 살펴보면요. 한스바이오메드는 저도 이제 옛날에 한번 매매를 했던 적이 있는데 이천십사, 이천십오 년도 그때 항상 이제 중국인들이 많이 이제 국내에서 의료 관광할 때 그때도 좀 테마가 좀 있었을 때거든요. 중국 관련해서. 그 한스바이오메드가 설립되고 난 다음에 대전 쪽에 이제 크게 만들어서 한국 최초의 이제 동종골 관련해서 뭐 인공제 가슴 보형물 관련되는 부분도 개발 생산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코스닥 상장을 했죠. 그래서 해외 쪽도 이제 해서 에프디에이 승인도 이 뼈이식재 관련되는 부분에서 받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도에 이 가슴 보형물 관련되는 부분에서도 허가도 받고, 그래서 사옥, 사옥도 좀 느리고, 향후에는 이제 이 바이오 쪽으로 확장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뭐 세포 치료제라든지 유전자 치료제 쪽까지고 하겠다, 이런 어떤 비전까지도 좀 내었던 어떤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게 뭐 매출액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의 뛰어난 어떤 알앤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기술력이 상당히 뛰어나죠. 그 이십여 가지의 특허와 세계 일류 상품을 인정받았고 에프디에이 뭐 등록을 어, 했다든지 이런 어떤 상태를 가지고 있고, 세계 최대의 아시아에서는 제일 큰 조직공학 연구소를 이제 그 대전 쪽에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기존에 주력을 했던 게 이제 스킨 제품, 뭐 화상이라든지 손상된 이제 피부라든지 이제 본 제품은 뼈죠. 그러니까 뭐 치과에 가면 이제 치조골 관련되는 부분에서 들어가고, 정형이나 신경외과에 가시게 되면 사고라든지 아니면 디스크 관련되는 부분 이런 쪽에 이제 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인체의 세포 조직을 활용해 가지고 대체 이식 재료를 복원하는 능력이 뛰어난 회사인데, 그래서 뭐 스킨 같은 경우도 이제 화상이라든지 만성궤양 이런 거 생기면 피부 재생 시 기존에 했던 거하고 좀 다르게 어, 그 이 이식재를 써서 뭐 지금 처방을 하고 있는데, 이 사업 구조가요 비투비거든요.
그러니까 소비자들한테 직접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제 병원을 통해서 이제 처방되니까 일반인들이 좀 뭐 모를 수 있습니다. 요게 이제 그간의 주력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경쟁이 치열해지다 보니까 신성장으로 이제 나선 게 실리콘 제품과 이제 의료기기 제품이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가슴 보형 관련되는 부분과 흉터 치료적인 실리콘 이제 폴리머 관련되는 제품들이 주종이고, 여기가 좀 주종이고, 그다음 페이스리프팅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민트 리프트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이제 항간에는 한스 메디오, 아, 바이오메드가 이제 뭐 메디톡스나 뭐 휴젤이나 뭐 이런 쪽도 이제, 어, 갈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정도의 전망까지 나왔는데, 어, 사실은 이제 페이스리프팅은 국내에는 이제 그 좀 경쟁이 좀 심각한데 해외 쪽은 이제 블루오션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해외로 진출하면서 이 신제품의 어떤 가능성으로 주가가 상장 이후에 꾸준하게 이제 장기적으로 좀 오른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뭐 기관들 리포트에 보면 항상 삼만 원대 이상의 어떤 목표가가 제시가 되었고 미래가 좀 기대된다, 이런 어떤 상황이 있었던 회사였죠. 그래서 나름 뭐, 어, 근거가 있었던 회사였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가슴 보형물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스무스 텍스처, 마이크로 텍스처, 요게 이제 상당히 각광받던 부분이었고, 이제 벨라젤 관련되는 부분들이 어, 뭐 이노베이션 되어 가지고 이제 마이크로 텍스처 형태로 되면 상당히 좀 이제 어, 인기가 있었던 부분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 기존에는 이제 뼈 이식재라든지 피부 이식재 요런 어떤 비중에서 실리콘 폴리머라든지 요쪽으로 지금 매출 구조가 좀 바뀌나, 바뀌어 나가는 거죠. 본래 이제 뼈 이식재라든지 피부 이식재의 어떤 매출 구조에서 이 실리콘 소재 가격도 여기 비쌉니다. 요런 형태로 바뀌면서 이제 돈을 가지고 바이오 쪽까지 이제 확장을 시켜 나가겠다, 요런 어떤 상황이었죠. 그리고 이 가슴 보형 관련되는 부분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성형 쪽에서는 어, 많이 하는 부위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까지도 꾸준하게 증가할 것이다. 최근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으니까 성형 수요도 많이 좀 늘어나 있는 상태였거든요. 이런 것들을 좀, 어, 반영하고 있었는데, 어, 작년 말에 이제 뉴스타파에서 이제 계속 이제 보도를 하면서 결국 이제 문제가 되었죠. 그래서 이제 식약처에서 이제 발표를 했던 부분의 핵심은 미허가 원료 재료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허가할 때 상황하고 아닌 미 기재된 원료가, 어, 추가된 것이 원인이고, 앞서서도 뭐 저기 한스바이오메드 말고도 이제 가, 뭐 최근에 보면 이제 티슈진이 뭐 이런 경우였지 않습니까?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에도 보면 뭐 바이넥스라든지 일부 제약사들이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조치를 많이 받으면서 주가도 빠지고 했는데요. 그래서 식약처 입장에서 상당히 좀, 어, 요즘에 문제 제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최근에 이제 뭐 팜, 파미셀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식약처에 대해서 상당히 조금 이제 의구심을 가지게 했는데, 식약처 자체도 좀 문제가 상당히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관리라든지.
부분에서. 그래서 이제 식약처에 따르면 벨라젤에서 추가로 발견된 원료가 오 종이다. 예. 이 오 종에 대해서 이제 뭐 위해성 관련되는 부분은 자문그룹을 개최했는데 일 급 발암물질로 이제 되는 이제 포름알데히드, 이거는 뭐 검출되지 않았다. 근데 이거는 뭐 끝나는 건 아니겠죠. 지금 문제가 발생했는데 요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제 회사에서는 이제 뭐 반박을 했어요. 이제 그 외에 뭐 셀이 팽창하고 강도가 약해져 가지고 파열 위험이 있다. 예? 낮은 강도의 셀로 만든 제품이다. 그 다음에 오 겹이 아니라 네 겹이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논란이 계속 이제, 어, 올 초부터 나오고 있는 상태고, 이 그림을 보시게 되면 요게 이제 벨라젤 관련되는 부분인데, 이 보형물에서 보면 내부가 실리콘 겔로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거 뭐 식용수 같은 거 하다가 이제 최근에 이제 실리콘 겔 같은 걸로 많이 하는데, 요걸 이제, 어, 겉면에 요걸 이제 셀이라고 하겠죠. 요 셀과 그 내부에 있는 겔을 어, 연결하는 것들이 이제 점착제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 이제 점착제로 사용되는 게 칠구칠공공을 도포하는데, 요게 이제 다우코닝사 제품인데요. 이게 이제 인체 이식 용도는 절대 사용하지 말라고 이제 경고까지 이제 다우코닝에서는 하고 있는 물질인데 이걸 썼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뭐 껍질 관련되는 부분에서도 보면 이 껍질의 겹수가 조금 이제 그 낮아져야 그 제품의 질이 좀 좋아진다. 근데 여기에도 보면 예, 엠이디 육사공공을 뭐 사용했다. 그 다음에 밀봉제 관련되는 부분이나 마개 쪽에 이제 어, 내부에 큐 칠사팔오공인데 여기도 예, 다우코닝의 어떤 제품인데요. 그 인체에다가는 어, 부적, 부적합하다 요렇게 했던 부분인데 이제 이 부분을 썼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제조업무 정지까지 당하고, 요게 이제 작년이 아니라 재작년 구월 달에 이제 공익신고로 시작이 되어 가지고 십일월 달에 어, 뭐 식약처에 이제 처분이 되었던 상황이죠. 그래서 뭐 이 다섯 가지 원재료 관련되는 부분, 허가사항과 다른 원재료가 뭐 요런 어떤 내용들이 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일 분기도 영업이익이 적자되고, 기존에 이제 이런 이제 그 의약품이라든지 의료기구 관련되는 부분이라든지 신약 관련되는 부분에서 뭔가 에, 신뢰성 관련되는 부분이 문제가 생기게 되면 향후에 영업하는 것도 상당히 힘들어지죠. 특히나 의료기기 같은 경우에는 실적을 동반해야 되는 거고, 신제품을 계속 이제 내밀면서 경쟁력을 해야 되는 어떤 업황인데, 이런 어떤 데미지를 한번 당하게 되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소송 비용도 들어가게 되고, 어, 이제 뭐 공장 재개가 팔월 말이면 하는데 이후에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불확실성이 계속 있는 상태죠. 그래서, 어, 삼월 달에 보시게 되면 이 기존의 어떤 계약이 이제 뭐 종료되었는데 기존에 공시되었던 금액의 반도 달성하지 못했다. 아, 이, 뭐 이 보형물 관련되는 부분 멕시코 판매 기간인데 기간이 종료되는데 계약 금액을 정정한다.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니까 이제 뭐 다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나올 거고요. 향후에 이제 이전만큼의 어떤 실적을 낼 수 있을까 이런 어떤 의문점은 지금 단기간에는 듭니다. 근데 본래 어, 경쟁력이 있던 회사였기 때문에, 어, 가능성도 이 부분 있는데 단기적인 어떤 타격이 이제 주가뿐만 아니라 이 회사의 어떤 실적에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과거에 이제 뭐 내추럴 엔도텍이라든지 이런 어떤 헬스케어 쪽에서는 이런 어떤 사례들이 뭐 몇 차례 있었기 때문에, 아, 이런 것들이 좀 이제 근거가 된다고 봐야 되겠죠. 이러다 보니까 이제 회사가 단기적으로 좀 어려울 때, 어, 작년에 이제 십이월 달에 이백억 규모의 전환사채를 발행했는데 이걸 오스템임플란트가 전액 인수했거든요. 그러니까 비투비 쪽에 뼈이식재 관련되는 부분에서 오스템 임플란트하고 십 년 넘게 이제 뭐 계약을 하면서 거래를 했으니까 오스템 임플란트가 한스바이오메드의 어떤 제품이라든지 기술력 이런 것도 잘 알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오스템 임플란트도 어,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 거죠. 코로나 때문에 특히 이제 치과가 이제 데미지가 있는데 이게 이제 백신 이후로 어, 실적들도 좋아지면서 오스템임플란트 주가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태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임플란트 글로벌 빅쓰리인 스트라우만이라든지 노벨바이오, 뭐 덴츠플라이 이런 회사들도 이제 엠앤에이로 덩치를 키웠기 때문에 오스템 임플란트도 동종이든 아니면 시너지를 낼 수 있는 효과를 알아보고 있다. 이런 어떤 상태에서 오스템 임플란트의 엄태관 대표이사가 이 뭐 거래를 하고 있는 회사니까 한스바이오메드의 인수에 대해서 시장에서 만약에 나오면 인수 의사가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지분율이 이제 십 위까지 작년에 이제 인수를 했기 때문에 십육 퍼센트까지 보유하게 되면요. 기존에 이제 그 황호찬, 어, 전 회장이 이제 가지고 있는 오너 일가의 지분율이 한 이십칠 퍼센트 되니까 상당 수준이죠. 그래서 그리고 십이가 그 낮은 가격으로 이제 발행을 했고, 이게 뭐 주가가 안 좋아지면 물량이 더 늘어날 수도 있는 부분이고, 또 오스템 임플란트가 추가적으로도 지금 자금을 좀 준비를 했기 때문에 더 살 수도 있고, 그래서 뭐 이런 어떤 영향들이 이 와중에 좀 발생해서, 그래서 최근에 이제 만 원대까지 빠졌던 부분들이 이제 올라왔던 부분이 두 가지겠죠. 공장 재개의 어떤 기대감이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는 오스템 임플란트의 인수 어떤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뭐 이런 흐름을 하는데, 차트를 통해서 좀 마무리를 해드리면요. 장기 차트 흐름을 보시게 되면 한스바이오메드가 이제 이 당시 이제 금융위기 때니까 주가가 별로 안 좋았을 때입니다. 그래서 뭐 최저가 이천 원대 대비해 가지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거의 삼만 원대 중반까지 갔기 때문에 거의 한 뭐 열 배 이상 올라갔죠. 그러다가 이제 고가 대비해 가지고는 어 이번에 뭐 만 원대 초반까지 빠졌으니까 거의 뭐 칠십 퍼센트까지 이제 빠져 내려왔다가 지금 이제 만 원대 중반까지 지금 올라온 거거든요. 그래서 뭐 기술적으로만 살펴보게 되면 이 회사의 중심 가격은 한 이만 오천 원대입니다. 근데 이 부분들을 어, 이천십구 년도 그 다음에 작년도에도 이 부분에서 뚫지를 못하고 있다가 이제 내려왔죠. 그래서 추세 가격에서는 만 팔천 원대가 이제 중요한 라인인데, 요것도 요 가격 부근에 지금 있죠. 그래서 월봉상으로 이런 가격이고, 그 다음에 이제 낙폭 가격이 만 원대 밑단 가격이거든요. 작년에 코로나 때도 그까지는 안 내려갔고, 일종의 보시게 되면 뭐 월간 차트에서는 쌍바닥 형태도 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의미 있는 라인들이 여기 이제 이 주 연속으로 빠졌을 때 거의 뭐 이만 원짜리가 만 원이었으니까 이 주 만에 반토막이 나왔던 거죠. 그래서 이 주봉의 시가 흐름은 지금 좀 회복했는데, 그 다음 그 첫 번째 주봉에 급락했을 때 이 자리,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만 이천 원대거든요. 그래서 이 흐름들이 이제 어떻게 회복되는가. 그 다음 추세로 보게 되면 어, 이때 이제 그 양봉이 나오면서 파라볼릭자 주봉상에서는 지금 이제 상승 전환 흐름으로 지금 최근까지 반등이 나왔는데, 어, 일봉상으로 좀 살펴보시게 되면 좀 복잡해 보여도, 그래서 월봉 주봉을 제가 먼저 보여드린 거고요. 그래서 중요한 라인은 이제 이탈하기 직전의 어떤 가격들 이만 원, 이만 이천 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중심 추세선이 한 만 팔천 원이잖아요. 그래서 요 어떤 밴드대에 어떻게 지금 도달하느냐. 그리고 한스바이오메드 펀더멘탈은 당분간에 좀 좋지는 못할 것 같다. 왜냐하면 소송도 지금 소송 비용도 해야 되죠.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조사 다 해줘야 되지. 그 다음에 뭐 재시술까지 해준다고 하지. 요런 어떤 그 보상 관련되는 부분, 그 다음에 기존의 어떤 영업망이 제대로 지금 가동하기가 어, 당분간에 좀 어려울 어떤 거라고 뭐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아무튼 이제 버텨야 될 기간들이 좀 있을 거고요. 그 주가는 그런 부분들을 먼저 반영해서 급락으로 가격 조정을 했다가, 가격 조정은 예, 이미 여기서 좀 해서 이까지 빠졌다가, 예, 여러분들이 주가를 볼 때 이런 부분 반드시 봐야 되겠죠. 빠지는 거는 빠지는데 올라갈 수 있을까, 회복될 수 있을까, 이게 더 중요한데요.
어, 지금 올라간 것은 공장 재개가 이제 팔월 이십팔일이니까 그 뒤에 이제 제대로 이제 영업이 되는지 그걸 이제 팔월 말부터 체크를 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스템 임플란트의 행보가 어떻게 되는지. 음. 이제 그 기대감으로 이제 먼저 빠졌다가 이제 최근에 올라왔다면, 그래서 이제 만 팔천 원 부근에서 얘가 유지를 해주면서 뭐 안 올라가더라도 이런 것들이 나타나느냐, 아니면 만 팔천 원까지 넘어가서 어, 오스템 임플란트의 인수 의지가 강하게 되면 뭐 가격 자체가 지금 과거 대비해서는 높은 편이 아니니까 어, 장내 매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추가적으로 나온다고 하면 이만 원 부근까지 도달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요 중심이라고 한다면 그 최근에 뭐 이제 들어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단기적인 어떤 매도 라인이 될 거고요. 장기적인 부분들은 이제 체크를 해야 될 부분들이 이제 한스바이오메드는 좀 생겼죠. 왜냐하면 소송, 그 다음에 제대로 어떤 영업력이 실적에 이제 문제가 없게 되는 게 있을까, 아니면 그 부분이 문제가 된다면 당분간에는 펀더멘탈은 좀 개선이 좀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높은 가격에 들어올 수 있는 물량들은 상당히 제한적이라고 본다, 본다면 이미 또 저가에서는 제법 올라왔기 때문에 어, 지금 뭐 매수하기도 좀 쉽지 않고, 그리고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대 이런 부분에서 이제 강하지 못하면 좀 팔아줘야 되는 어떤 부분의 시점이고, 그 다음에 이제 향후의 펀더멘탈에 대한 부분들 확인하고 뭐 재매수를 해야 되는 어떤 그런 어떤 기업의 입장이라고 봐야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오스템 임플란트 행보가 어떻게 되는지가 이제 어, 핵심이겠죠. 단기적으로는 그 부분을 좀 체크하시면서 어, 이 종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스바이오메드에 대해서 그 분석 영상 신청을 상당히 많이 하셨는데요. 그래서 어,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추가적인 어떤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또 살펴서 예, 영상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